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잠깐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으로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말씀을 돕기 위해서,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살펴보고 싶은 것은요, 물질적인 세계와 영적인 영역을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질적인 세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해가 뜨고 그 다음에 하늘을 바라보면 맑고 파란 하늘, 이 하늘, 그리고 밤이면 캄캄한 밤에 별이 빛나는 그 하늘, 이런 물질적인 영역, 이것은 우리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연관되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자, 이런 물질적인 세계를 우리가 하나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영적인 세계 또는 영적인 영역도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엄연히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영으로 계신 하나님께서 계시는 영역, 이 영적인 영역을 우리는 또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 영적인 영역 외에 또 다른 곳이 있는데요. 바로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만들어낸 피조한 영들의 영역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가 구분하고 어, 이해를 하고 난 후에 오늘 말씀을 본다면 좀 더 어, 쉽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 한번 해볼까요? 물질적인 세계, 창조주 하나님께서 계시는 영적인 영역, 또는 하나님께서 피조한, 피조된 영들의 영역, 이렇게 세 가지를 구분해서 말씀을 이해해 주십시오. 자, 이제 말씀으로 보겠는데요. 아, 느헤미야 구 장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오직 주는 야훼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멘. 자, 느헤미야는 구약성경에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늘 하나, 하늘들의 하늘 하니까 적어도 세 개의 하늘이 존재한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군데 더 볼게요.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 말씀에도 보시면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이까 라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해서 봉헌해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린 내용입니다. 그 기도 내용 중에 솔로몬이 어떻게 표현을 했느냐 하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다 담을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느헤미야나 열왕기상에서 솔로몬이나 하나님에 대한 이상은 놀라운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아, 하늘이 우리가 살고 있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하늘만 가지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안 되고 또 다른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눈을 가지고 본다면 보여지는 또 다른 영역의 하늘들이 존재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사 장 십 절 말씀에도 보시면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모든 하늘 위에 하늘로 오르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이 물질적인 세계에 오셨어요. 그리고 인류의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죽으신 후에 부활하시고 오르셨는데 그 오르신 하늘이 어디냐라고 보니 모든 하늘 위에 하늘로 올리, 오르셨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모든 하늘 위에 하늘이라고 했을 때 적어도 세 개의 하늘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겠어요. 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서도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 중에서 간증한 내용을 싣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이 내용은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사람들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끌어다 성 밖에다 버렸어요. 자, 그러는 과정에서 사도 바울의 영이, 사도 바울 자신의 육신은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몸에서 그 영이 빠져나와서 어딘가로 끌어올려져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가봤더니 거기가 셋째 하늘이더라 라고 셋째 하늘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 그곳이 낙원이었는데 낙원에 이끌려가서 말을 들었는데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놀라운 말을 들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경험한 이 하늘을 셋째 하늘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 말씀도 보시겠는데요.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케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오직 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히브리서 기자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하신 예수님을 봤다라고 성경에서 알고 있어요. 그런데 히브리 기자는 예수님께서 참 하늘에 오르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참 하늘에 들어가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하늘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곳은 굉장히 중요한 하늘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영역, 그것을 표현하여 사람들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다.
모든 하늘 위에 하늘이다, 또는 셋째 하늘이다, 또는 참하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장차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난 후에 우리가 돌아갈 곳, 우리가 올라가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 바로 참하늘 또는 셋째 하늘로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셋째 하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천지 창조는 어떤 것이냐라고 했을 때 하늘과 땅, 다시 말해서 물질적인 세계인 하늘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셋째 하늘과 첫째 하늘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그러면 중간에 둘째 하늘이 존재해야 되겠잖아요. 둘째 하늘에 대해서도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